창현 씨 왜 불렀어?
일단 앉으세요.
앉아있어.
어제 맨 마지막에 퇴근하셨죠?
어, 그치?
제가 어제 회사에 에어팟을 놓고 갔는데 오늘 와보니까 오른쪽이 없더라고요.
나 아니야.
팀장님 집이 어디셨죠?
상도동.
상도둑.
뭐?
상도동.
방금 상도둑이라고 했잖아.
상도동이라고 했습니다.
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의심이 아니라 확신입니다.
왜 그래, 조프로?
에어팟 프로 돌려주세요.
조프로! 이거 내 거야.
정말 뻔뻔하고 파렴치하시네요.
정말 억울하고 황당해. 이런 거 아니야. 어? 내가 얼마나 잘 챙겨줬는데.
에어팟을 챙겼죠.
나 아니야.
자, 지금부터 나의 에어팟 찾기를 켜서 제 에어팟을 찾을 겁니다. 자신 있으세요?
내가 이런 거에도 자신 있어야 돼?
전 기회를 드렸습니다. 누릅니다.
누르면 어떻게 되는데?
소리가 납니다.
신기하네?
누릅니다.
그래, 눌러!
누릅니다.
눌러!
누릅니다.
눌러!
누릅니다.
눌러!
누릅니다.
눌러! 아. 안 돼. 미안.